미니2의 장점 중에 하나가 사진 저장 방법입니다. JPEG와 RAW 사진 파일을 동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JPEG와 RAW 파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갈치 낚시 장면입니다. 아직 요리하지 않은 이런 상태를 RAW라고 합니다. RAW라는 단어는 가공하지 않은, 익히지 않은 이런 뜻이지요. 즉, 이 갈치로 회, 구이, 조림 등 여러 가지로 조리할 수 있습니다. 이 갈치를 이렇게 요리하면 다시 회로 먹기 어렵죠. 당연한 얘기를 왜 하냐고요? 그러면 사진 이야기로 돌아가 보죠. 사진으로 깊이 들어가면 머리 아프니까 기본적인 것만 알아보겠습니다. 카메라의 이미지 센서는 카메라 렌즈로 들어온 빛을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 이미지로 보여주는 반도체이죠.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JPEG 파일은 사람의 눈으로 감상하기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사진 정보를 압축한 파일입니다. 즉, 피사체의 빛을 자동으로 조절하여 최상의 사진으로 만들어주는 것이지요. 예를 들면 피사체의 빛이 100개라면 디지털 작업을 통해 20에서 30개 정도로 필요한 부분을 압축하여 JPEG 파일로 만들어줍니다. 압축을 많이 할수록 화질이 떨어지지만 저장장치 용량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이지요. 하지만 요즘에는 저장장치가 커지면서 굳이 해상도를 낮추고 압축해서 화질이 낮은 사진을 찍을 필요가 없게 되었죠. 그러면 RAW 파일은 JPEG 파일과 뭐가 다를까요? RAW는 카메라의 이미지 센서가 받아들이는 빛을 거의 손실 없이 그대로 보존하는 파일입니다. 즉, 피사체의 빛이 100개라면 100개의 빛을 그대로 저장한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파일 크기가 JPEG 파일보다 2배에서 6배 정도 큽니다. 피사체의 빛을 거의 모두 파일에 담기 때문에 맘대로 요리할 수 있는 것이지요. 살아있는 갈치를 회, 조림, 구이 등으로 맘대로 요리하듯 말이죠. 그래서 요즘은 JPEG로 압축하기 이전 단계인 RAW 파일을 많이 사용합니다.
RAW 파일의 가장 큰 장점은 어두운 부분부터 밝은 부분까지의 색의 연속성을 의미하는 계조가 풍부하죠. 디지털 카메라는 빨강, 초록, 파랑의 삼원색을 이용해서 색을 만드는데 JPEG가 RGB를 각각 256단계의 색을 표현한다면 RAW 파일은 RGB 계조가 16,384단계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만큼 JPEG 파일에 비해 색상 표현력이 풍부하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풍부한 색상의 표현을 원하신다면 RAW 파일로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RAW 파일은 후보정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색 손실이 적어 고화질 사진에 유리합니다. JPEG 파일로만 촬영하면 용량이 적어 저장 속도가 빠릅니다. 하지만 JPEG와 RAW 파일로 촬영하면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저장 속도가 다소 느려지지요. 물론 메모리 카드 성능에 따라 속도 차이가 있다는 것도 참고해주세요. 여기 JPEG와 RAW 파일로 촬영한 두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드론 앞모습이 어두워서 거의 잘 안 보이지요? JPEG 파일을 보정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미 가공이 된 JPEG 파일은 밝게 해도 어두운 부분이 선명하지 않습니다. JPEG 파일 사진은 어둡거나 밝게 찍으면 후보정이 쉽지 않습니다. 이번엔 RAW 파일을 보정해 보겠습니다. 가공하지 않은 RAW 파일은 어두운 부분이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피사체의 빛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으므로 마음대로 보정할 수 있습니다. RAW 파일로 저장할 경우는 후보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진을 어둡거나 밝게 찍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사진 촬영 후 보정을 하면 더 멋진 사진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 꼭 RAW 파일로 촬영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아직도 구독 안 누르셨어요? 구독 눌러주세요.